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자격증 공부할 때 왜 회독 공부를 해야 하는지 완전히 아실 겁니다. 전자기기 기능사, 통신기기 기능사, 무선설비 기능사, 위험물산업기사, 전기공사기사, 소방설비기사, 그리고 소방기술사까지 저는 비교적 최단 시간 여러 개의 자격증을 합격한 소방기술사이며 현재 한국소방기술사회 임원이고 소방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기술사입니다. 10분만 시청해 주십시오. 회독 공부에 대한 생각이 바뀔 겁니다. 보통 자격증 공부는 회독 공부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신가요? 아니, 기본서도 보지 말고 해설도 보지 말고 기출문제집부터 회독 공부를 하라고 하는데 이걸 이해도 못하는데 그냥 반복한다고 시험에 붙을 수 있을까? 이게 나중에 이해가 될까? 사실 저도 처음에 똑같은 생각 했거든요. 근데 반전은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진짜 시간 아까웠던 게 바로 첫 기사 시험, 첫 기출문제집 1회독 할 때 제가 해설 보면서 이해해보겠다고 설쳐댔던 겁니다. 진짜 시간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한 3일만 지나니까 다 까먹더라고요. 오늘은 고졸 공돌이었던 제가 기사 자격증을 넘어 기술사까지 합격할 수 있게 해준 이 회독 공부법을 기술사 시험이던 기사 시험이던 왜 해야 하는지, 그 처음에 해설은 왜 보지 말라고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자격증 시험 공부에서 회독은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때 회독이 그냥 회독이 아닌 빠른 회독을 통한 고반복 회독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빠른 회독을 할 때 가장 걸림돌 되는 게 바로 해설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아니 해설도 안 보고 이해도 안 되는데 그냥 맹목적으로 단순히 5회독, 10회독 하는 게 큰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회독 공부는 어떻게 보면 맹목적으로 반복적으로 보는 이 행위로 크게 두 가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술사를 포함해서 기출문제가 있는 시험의 기본 문제라고 부르죠. 우리가 만약에 합격점이 60점이면 한 40점 정도를 만들어주는 단순 기출문제를 빠르게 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단순 암기 문제뿐만 아니라 이해가 필요한 응용 문제 한 20점에서 30점 정도 나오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회독을 하기 전에 해설을 보게 되면 방대한 해설의 내용 중에 뭐가 중요한지, 뭘 외워야 하는지, 뭘 이해해야 하는지 감이 잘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번 회독을 한 다음에 해설을 보면 처음에 그 방대했던 설명 중에 이건 필요 없다, 이건 무조건 필요하다 라는 판단이 저절로 생깁니다. 즉 처음부터 해설을 보는 게 아닌 여러 번 회독이 된 후에 해설을 보는 게 훨씬 이해가 빠르고 쉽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이야기하면 처음부터 내가 이해하고자 달려들면서 해설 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해서 이해가 됐다고 하더라도 한 3일 후, 7일 후 그 내용을 다시 보면 또 까먹는 경험 해보지 않으셨나요? 저만 그랬나요?
그 이유는 기억은 쉽게 사라지고 한 번에 완전히 이해하거나 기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몇 시간 투자해서 아, 완벽하게 이해됐어 라고 느껴도 며칠 후면 기억이 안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내가 부족한 게 아니라. 이렇게 금방 까먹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이걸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이 반복 노출입니다. 이 과정을 사람들은 흔히 콩나물 키우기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당장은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도 계속 물을 주다 보면 언젠가는 차오르고 기억도 쌓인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하는 데 집착하지 마시고 해설을 집착하지 마시고 반복 노출을 우선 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이해가 됩니다. 모르는 것만 표시하고 다시 확인하는 방식으로 좀 더 빠르게 회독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미국 뇌과학 연구팀이 사람들한테 어떤 단어를 한 번만 보여주는 경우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여주는 경우를 비교해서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MRI 스캔을 해봤더니 반복해서 단어를 볼 때 해마가 훨씬 강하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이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고 옮기는 역할을 하거든요. 즉 자꾸 똑같은 걸 내 뇌에 보여주니까 얘는 중요한 정보인가 보다, 자꾸 보여주네 라고 생각하고 장기 기억으로 보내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반복 노출한다는 행위가 내 머릿속 뇌에다가 야, 이거는 중요한 정보야 라고 인식을 시켜주는 행동이라는 거죠. 또 하나 재밌는 실험이 있거든요. 같은 문학작품을 여러 번 읽게 하고 그때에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분석한 실험입니다. 첫 번째로 읽을 때에는 사람들이 어떤 줄거리를 파악하느라 일단 정신없고 이때는 전두엽이 주로 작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전혀 다른 뇌 부위가 작동을 한다는 겁니다. 의미를 해석하고 은유를 찾는 부위, 이런 데가 활발하게 반응을 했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이런 얘기 자주 듣습니다. 좋은 책은 읽을 때마다 새로운 책 같다는 말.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말은 좋은 책뿐만 아니고 어떤 책이든 책을 반복적으로 읽을수록 단순 이야기와 내용을 파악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석력과 통찰력까지 확장해주는 과정을 만들어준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실험을 어떤 자격증 시험 공부로 재해석해보면 자주 반복해서 어떤 내용을 보면 처음에는 그냥 단순 키워드만 외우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계속 반복해서 보다 보면 결국 그 안에 숨어있는 구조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반복은 단순한 암기뿐만 아니라 깊이 있는 이해로 가는 자연스러운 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해설을 보지 않고 빠르게 회독하는 공부 방법이 거부감 들 수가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그때는 너무 참지 마시고 해설을 한번 봐보십시오. 해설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거를 가벼운 마음으로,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읽어보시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그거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보통 초보자들은 그거 다 알아야 하는 줄 알고 겁먹고 공부 진도도 안 나가고 그래가지고 되도록 해설을 보지 말라고 하는 건데, 진짜 보고 싶으면 보시되 좀 가벼운 마음으로, 아, 이거 이해 안 되는 게 당연해 라는 마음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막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못하게 하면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 미련이 남거든요. 그래서 정말 하고 싶으면 뭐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거 말만 들어서는 설득이 잘 안 됐거든요. 꼭 제가 겪어보고 내 마음속에 새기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기사 공부까지는 시간이 아무리 늘어져도 몇 개월입니다. 그래서 큰 리스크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차라리 이때 겪어보고 느끼는 것도 좋죠. 근데 만약에 기술사 공부에서도 이 시행착오를 좀 진하게 겪는다. 몇 년 후 갑니다. 기본적으로 산업인력공단의 자격증 공부는 기사부터 기술사까지 고반복 회독 공부법으로 접근해야 비교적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은 공부를 잘 하셨던 분들 말고 저처럼 공부에 대해서 어려워했던 분들이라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은 제가 알고 있는 내용, 방법, 제 경험들을 쉽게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저도 계속 성장해 나갈 테니까요. 구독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